내용에 대해서 한번 summary를 해주시죠. 네, 처음부터. 주제가 뭐에 대한 거예요?
어, 이 글의 주제는 멸종된 줄 알았는데 다시 발견되어서 Rediscovered Species라고 불리는 물- 동물들에 대한 이야기이고, 첫 번째 예시로는 실라캔스라는 물고기는 공룡들과 같은 시기에 멸종했을 것으로 생각됐는데 천구백 년대에 남아메리, 남아프리카에서 다시 발견되었고, 두 번째 예시로는 어, 이상한 이름을 가진 개미가 몇백만 년 전에 화석에서 발견되어 멸종됐을 것으로 생각됐는데 이천 년대에 들어서 그들의 군집이 사는 서식지가 발견되었고, 세 번째로 라, 라우틴 rock rat이라는 동물은 멸종된 줄 알았으나 어, 어, 어떤 지역에 살고 있었고 심지어 그 근처에 있는 부족들이 그들을 식용으로 사용하기도 했다는 일이 있고, 앞으로도 이런 동물들은 우리가 새로운 지역을 탐험하면서 계속 발견될 것이라고 끝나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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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러게. 근데 아까는 왜 내용을 읽었는데 까먹었을까요?
아, 뒤에 거 하다가
아, 뒤에 거 하면 앞에 거 까먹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는 무슨 동물 나왔어요?
이제 비버 나왔습니다.
여기 keystone species가 뭐야?
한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동물을 말하는
그렇지. 자, 그럼 비버에 뭘 얘기하고 있어요?
댐이요.
그렇지. 비버가 뭘 만든다? 댐을 만들지.
댐을
그치? 우리가 알고 있는 댐이야.
네.
근데 얘가 그 댐이 뭔, 무슨 기능을 해?
어, 뒤쪽에 습지를 만들어서 다른 동물들에게 서식지와 번식지를 제공해주고 근처 지역의 땅으로 물이 범람하는 것을 막아주고.
음, 음. 그런 어떤 좋은 영향들을 주지. 근데 옛날에 미국에, 유럽 사람들이 미국에 건너와서 비버를 털을 벗겨가지고 밍크처럼 썼거든. 그래서 비버가 멸종 위기에 처했던 거야. 이건 사실이야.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근데 얘네가 없어졌잖아.
네,
그럼 얘네가 지금 생태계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얘네가 다 없어졌으니까 생태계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망했겠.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 막 이제 얘네들을 다시 상존할 수 있게끔 도와주면서 어, 자연이 회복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럼 이 주제는 다 두 개 다 무슨 내용을 하고 있는 거야?
생태계.
생태계에서 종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 그쵸? 음. 앞에 내용 읽으면서 뒤에 내용 잊어버리실 거예요?
아니요.
음, 이거 지금은 할 수 있는데 아까는 왜 안 했을까요?
아,
뭔 차이인 것 같아?
아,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네, 제발 생각을 좀 하고 읽어주세요. 계속 이렇게 중간중간 이런 식으로 summary 수업도 하겠습니다.
네.
네.